잠시 후 시월 후짝짝 추첨식을 진행하겠습니다. 지난달부터 후짝짝 선물이 두 종류였습니다. 생일 케이크와 사랑의 생일 키트로 변경되었는데요. 원하시는 선물로 저희가 정성껏 전달드리겠습니다. 이번 달도 추첨 방식은 공정 추첨 프로그램 유니피커를 사용하겠습니다. 어, 추첨식은 베스트 사연 두 분을 소개하고 유니피커를 사용해서 다섯 명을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은 총 열세 명의 신청자가 있었습니다. 그중 베스트 사연자는 두구두구두구두구. 네, 베스트 사연 사연자는 공구일이 님, 사오삼공 님입니다. 제가, 어, 사연 소개를 허락받아서 네, 잠깐 사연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달 베스트 사연자 두 분은 모두 자신의 생일을 축하하기 위해 신청해 주셨는데요. 네, 먼저 공구일이 님, 제 생일입니다. 사십이 넘어 출산한 저한테 수고했다고 선물해주고 싶어요. 장애 아이를 키우는데 조금 힘들었는데 위로가 될 것 같습니다. 저 좀 축하해주세요. 라고 네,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마음껏 수고했다고 스스로에게 칭찬해 주시고 또 저희의 정성이 담긴 사랑의 선물도 받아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두 번째로 사오삼공 님, 사오삼공 님, 아이들 셋에 남편까지 다섯 명인 저희 가족. 아이들이 한창 크는 시기라 맥도날드 버거를 사며 끼다 보면 하루가 금세 가는 기분. 생일 때만이라도 사랑의 생일 키트로 조금 더 편하고 즐겁게 보내고 싶어요. 라고 해주셨습니다. 네, 사오삼공 님. 어, 네, 아이들 한창 크는 시기라서 네, 본인 생일을 또 챙기시기가 어려우실 텐데 저희 생일 키트로 즐거운 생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공정 추첨 프로그램을 네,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제가 화면을 공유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시월 후짝짝 추첨식, 어, 이 부, 일부터 공까지 저희가 휴대폰 번호 뒷번호를 적어놨는데요. 어, 본인의 번호가 있는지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일부터 네, 일로 시작하는 분이 안 계셔서 이부터 공까지, 공일구일 님까지 네, 번호를 적어 놓았고요. 당첨자 수는 다섯 명으로 설정해 놓았습니다. 네, 그럼 추첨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입력 완료를 누르고요. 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네, 삼공일일 삼육오칠, 삼육육공, 오칠구구, 육공육칠 님까지 다섯 명 축하드립니다. 네, 제가 이 번호는, 어, 따로 저장을 해서, 음, 저희 홈페이지와 홈페이지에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개별 연락을 드려서 배달 이용 방법을 자세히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당첨이 되셨나요? <laughs> 네, 그러면 벌써 저희 추첨식은 유니피커로 진행돼서 금방 네, 끝났습니다. 네, 선정되신 분께는 제가 다시 한번 개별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시월 후짝짝 추첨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아쉽지만 선정이 안 되신 분들께서는 다음 달 후짝짝을 기대해 주세요. 추첨 동영상은 말씀드렸다시피 유튜브 장가센티비와 센터 페이스북에도 업로드됩니다. 벌써 구월의 마지막 날이에요.
네네.
선선해지는 가을 하늘을 마음껏 즐기시고 행복한 시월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월에도 성남시 장애인 가족지원센터는 장애인 가족분들의 곁에서 늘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열한 명 중에 다섯 명.